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벌써 사월도 다 가서 이제 마지막 사 주차 우리 선물 상자 만들기, 네, 만드는 방법 이렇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어르신들 이제 지난주에 했던 거, 네, 무드등 만들기, 네, 그거 사이즈에 맞는 선물 상자를 만들 거고요. 이 무드등 만들기를 안 하셨더라도 이 선물 상자만으로도 네, 거기에 다른 걸 넣어서 선물하셔도 되고 또 다른 소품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활용을 하셔도 되니까 네, 굳이 무드등 없으셔도 네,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자라고 어르신들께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꽃 도안 제가 다 이렇게 다 잘라놨으니까 이렇게 해서 요걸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꽃하고 처음에 색연필 이렇게만 준비를 해 주시고요. 색연필 이렇게 다 채색을 하면 이제 채색을 하시고서 일단 색연필은 다 회수를 해주세요. 다 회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색칠된 도안하고 그리고 나비를 나눠주시면서 나비하고 가위를 같이 이렇게 나눠주세요. 그러면 어, 책상 위에는 요 꽃 도안 색칠된 거하고 나비 도안만 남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놔두시고 이거를 이제 어르신들한테 빨간 선에 맞춰 잘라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다니시면서 네, 요거 자르는 거, 네, 여기 다 하나씩 다 자르셔야 되니까 분명히 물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빨간 선 빼고는 다른 건 자르시지 마시라고 중간에 계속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자르시고 나면 꽃 도안 요렇게 두 개 하고 나비 날개 네 개, 그리고 풀칠이라고 써있는 네모난 거 두 개가 있는데 어르신들이 눈이 안 좋으시다 보니까 솔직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위치를 어르신들 하나하나 이렇게 다니시면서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어르신 풀칠, 풀칠이라는 글씨가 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풀칠 똑바로 보이게 네, 이 네모난 몸통을 중간에 놓고 날개를 풀칠 풀칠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두 마리를 같이 놓아달라고 먼저 말씀을 해주세요. 꽃은 일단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비를 먼저 네, 저희가 이렇게 네, 완성을 해볼 거예요. 나비의 풀칠선을 뒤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네, 네 군데 다. 이 모양을 이대로 유지를 하셔야 나중에 네, 어, 위아래라든지 대칭이 좀 맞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이 위아래 대칭을 그냥 상관없이 할 걸 그랬나 봐요. 지금 하고 나니까 어르신들이 이걸 구분하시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뭐 반대로 하시든 네, 똑바로 하시든 나비 모양은 예쁘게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요렇게 놓고 시작을 하신다면 네, 어, 좀 잘못되는 경우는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은 데서 풀칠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네, 네모나게 중간에 몸통 풀칠선 풀칠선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네, 붙여주십니다. 네, 반대쪽도 풀칠 붙여서 네, 이렇게 네, 풀칠끼리 맞닿게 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나비가 한 마리가 네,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네, 풀칠, 네, 여기도 풀칠. 그래서 제가 어, 이 나, 나비 날개가 좀 뒤로 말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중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르신들한테 요 종이를 둥글둥글둥글 요렇게 네, 말아가지고 요렇게 한 상태에서 자르시면 나비 날개가 좀 이렇게 둥글게 네, 형태를 가지고 잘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았다가 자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제가 손으로 한번 선생님도 샘플 하실 때 한번 네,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비 날개는 제가 뒤로 이렇게 한번 접어서 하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하고 수업할 때는 얘를 한번 말아, 마른 상태에서 자르시는 거 네, 추천해 드려요. 아니면 선생님들이 덮여진 상태에서 이렇게 좀 말아가지고 네, 가져가시면 가셔서 따로 말지 않아도 이 상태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아무리 피시려고 해도 얘가 좀 말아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네, 그러면 나비가 이렇게 두 마리가 완성이 됐어요. 요렇게 네, 그러면 도안 조각이 이렇게 네 개로 네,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박스를 이렇게 나눠 드릴 건데요. 박스가 뒤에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위에 뚜껑 덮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 기관에 같은 것끼리 좀 모아봤어요. 이게 설명을 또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래서 네, 요거 박스 접는 거는 어차피 선생님들이 조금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디귿자 돼 있는 거 접고 양쪽 날개 접고 네, V자 돼 있는 걸 안으로 넣으면 굳이 밑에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도 네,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일단 끈을 먼저 껴주실 거예요. 어, 제가 요거는 구멍을 신경 쓰지 마세요. 구멍을 제가 잘못된 거냐 샘플을 하는 거니까. 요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네, 구멍에다가 네, 끈을 넣어주시고요. 이쪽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네, 요렇게 네, 끈이 완성이 됐어요. 그럼 일단은 끈은 요렇게 놔두시고요. 지금 우리 toilet paper, toilet paper 제가 세 장씩 어르신들 나눠드리라고 했는데, 이 toilet, toilet paper를 제가 요 위아래 반씩 나눠서 잘라서 써볼까요 했는데 너무 조금, 어, 윗부분이 정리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세 장씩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장만 네, 반으로 접어서 네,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끈이 없는 부분, 끈이 없는 부분, 네, 이렇게 끈이 없는 부분에다가 네, 반은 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네, 맞춰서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요 한 장짜리는 위를 이렇게 감쌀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는 이쪽에다 풀칠을 하시던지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뒤로 말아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요 면 자체가 조금 부드럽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네, 그냥 겉에 면만 붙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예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그냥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종이 붙일 때는 여기다 그냥 풀칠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이게 구멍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칠하다 보면 책상에 이렇게 묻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기다가 네, 칠하는 걸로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네, 이렇게 네, 해주시고 나머지는 여기서 네, 이렇게 바깥쪽에 조금만 묻혀도 돼요. 풀을 바깥쪽에만 좀 묻혀서 이렇게 안쪽으로 네, 말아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네, 밑에 쪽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우리가 이번에 이제 꽃부터 붙여볼게요. 이렇게 되면 요 우리 끈 있는 쪽 있죠? 끈. 끈 있는 쪽에 끈 이렇게 꽂은 쪽에다가 동그랗게 네, 이렇게 풀칠해서 네, 우리 꽃 붙여주고요. 네, 돌려서 반대쪽에 네, 이렇게 네, 꽃 붙여줍니다. 이제 우리 나비를 붙여줄 건데요. 나비 보시면 뒤집어서 요 네모난 데, 요 네모난 데 가운데 네모 모양에만 풀칠을 해서 네, 요렇게 나비를 똑바로 붙이셔도 되고, 저는 약간 비스듬히 붙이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붙이시면 나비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네, 요렇게 떠 있습니다. 일부러 뒤에서 보여도 네, 약간 흰색이면 조금 허전할 것 같아서 제가 색지로 이렇게 출력을 했거든요. 색깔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선생님들 네, 어, 그냥 여러 가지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는 인쇄는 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 색깔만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노란 나비가 가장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여러 가지 색깔을 넣어보니까. 그래서 색지는 여러 가지를 했지만 앞에 인쇄는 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그래서 요게 지금 네, 요렇게 해서 상, 선물 상자는 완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꽃 모양이 있고, 네, 이렇게 있고, 이름은 네, 요 밑에나 이렇게 아무데나 네, 위쪽에나 어르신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네, 이렇게 놔두시고 그냥 여기에 다른 수납 같은 거를 하시는 용도로 쓰셔도 되고, 네, 그리고 여기다 선물 같은 거 담아서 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물 상자 만들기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네, 샘플 만들어 보시고요. 혹시 건의사항 있으시면 네, 톡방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